네, 교과서 백이십육 쪽 문제 오 번입니다. 자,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해서 우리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이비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각각 여기 A 자리에 그냥 여기 A 행렬 대입하고 다음 B 행렬 자리에 대입해서 직접 계산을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일단 여기서 쓰이는 개념들은 만약에 우리가 어떤 행렬에 만약에 실수배가 되어 있다. 뭐 예를 들면 어떤 행렬의 성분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다, 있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 K를 하나에만 곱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성분에다가 K를 곱해주게 된다라는 것과, 그리고 행렬의 덧셈과 뺄셈을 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A에서 B를 뺀다라고 하면 일 행 일 열 성분은 일 행 일 열 성분끼리, 다음에 일 행 이 열 성분은 일 행 이 열 성분끼리 이렇게 뺄셈과 덧셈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배웠었죠. 그래서 얘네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우선은 삼에 A가 지금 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다음에 B는 삼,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니까 먼저 다 대입을 해주시면, 계산을 해주시면 그러면 삼을 모두 곱하면 삼, 마이너스 삼, 그리고 구, 마이너스 육이고요. 다음에 마이너스에 이 모두 곱해주시면 육, 그리고 마이너스 사, 영, 마이너스 이로 나와서 계산 결과는 지금 삼에서 육을 빼는, 빼니까 마이너스 삼, 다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니까 일, 다음 구에서 영을 빼니까 구, 그리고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모든 성분들의 합을 구한다고 하니까 지금 성분 마이너스 삼, 일, 구, 마이너스 사를 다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 더해주게 되면 요 답은 삼이다 라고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아니면 우리가 사실 모든 성분의 합이라는 거는 내가 어, 여러분들도 일단 실수배 여기를 한번 보시면 내가 여기에다가 다 먼저 곱한 다음에 한꺼번에 더하던가 아니면 내가 여기 전체 다 더한 다음에 마지막에 실수배를 하던가 이 값은 모두 같게 나오, 같게 나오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뺄셈에서도 내가 얘에서 얘를 뺀 다음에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던가 아니면 이 성분의 모든 합과 이 성분의 모든 합을 구해서 빼던가 이래도 어차피 값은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방법으로 또 풀어볼까면, 볼 거냐면 여기 방법 일 번이라고 하고 밑에 거 방법 이 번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삼 에이의 모든 성분의 합은 모든 성분의 합은 우선은 얘네 모두 다 더한 거, 그러면 일이죠. 근데 앞에 삼이 붙었기 때문에 삼 곱하기 일 해서 삼이라고 나올 수 있고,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비라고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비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해주시면 얘 지금 b의 모든 성분의 합은 구해주시면 영이에요. 그럼 어쨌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돼도 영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우리가 합을 구할 거기 때문에 둘이 더해도 삼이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계산하던지 아니면 각각의 성분들을 다 구, 더 합만 구해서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합해줄 건지 이렇게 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우리 행렬 에이비가 주어져 있고요. 이때 요 등식을 만족하는 우리 행렬 x의 값을 구해라 라는 거, x를 구해라 라는 건데, 우선은 x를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좀 정리해 줄게요. 그럼 사 에이 마이너스 x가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이비고요. 그럼 이 엑스 왼쪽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a, 여기 있는 사 에이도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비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얘를 직접 계산해 주시면 행렬 마이너스 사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한 것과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써주고, 다음에 행렬 b에다가 이를 곱한 것과 같으니까 b 가지고 오시고, 그럼 마이너스 사 전체적으로 하나씩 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팔, 영, 마이너스 이십사, 사가 되고요. 다음에 이도 모든 애들을 다 곱해주시면 이, 마이너스 육, 육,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래서 둘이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그리고 마이너스 십팔, 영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구한 거는 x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 엑스예요. 그래서 따라서 x는 우리가 방금 구해준 여기서 마이너스 삼을 나눠줘야겠죠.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삼 나눠주시면 이제 이, 이, 육, 영이라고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새 행렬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가 지금 등식 요 놈을 만족한대요. 그때 실수 x와 y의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일단 A라는 애랑 B라는 애랑 C라는 애랑 요 식을 만족한다고 하니까 이 모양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A가 지금 마이너스 일, 이, 팔, 십육이고 근데 X를 곱한 B는 이렇게 써질 거고, 다음에 C에다가 Y를 곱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이 행렬의 x를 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x, 이 엑스, 그리고 이 엑스, 사 엑스가 되고, 다음에 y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y, 그리고 이 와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와이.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그리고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y, 그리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돼요. 그럼 우리가 어, 일단은 문자 두 개고 식도 다 두 개씩 구할 수 있어요. 여기랑 여기 거 가져올 거고요. 여기랑 여기 거 가져올 거예요. 사실 여기 이랑 얘랑 같다는 거 가지고 오셔도 되긴 하는데 우선 맨 첫 번째 얘랑 얘랑 같잖아요. 행렬이 같으니까. 그럼 일단 얘 먼저 써보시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나오고요. 만약에 얘랑 얘를 가져왔다고 하시면 그러면 여기서 이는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를 가져오게 돼요. 그럼 어차피 결국에 둘 다 마이너스 일로 약분하시던 아니면 이로 약분하시던 x 플러스 y는 일이라는 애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얘랑 얘를 가져오겠다. 그래서 얘랑 얘랑 같다는 걸 이용하겠다. 그래서 식을 요 놈을 가져오지 않을 거고 요거랑 다음에 팔은 이 엑스 마이너스 y랑 같다. 요거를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줄 수 있고요. 그럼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삼 엑스와 같고 따라서 x는 삼이다 라고 구할 수 있고요. 그럼 x 삼이라고 나왔으니까 여기에 대입해서 구해주시면 y는 마이너스 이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교과서 백이십육 쪽 문제 팔 번입니다. 자, 두 행렬 A랑 B에 대해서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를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주의해야 할 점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문자에서 계산하듯이 에이비랑 비에이, 즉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데 행렬에서는 걔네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얘네는 영행렬이야 라고 계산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얘는 직접 계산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에이비랑 에이비 먼저 구해보시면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일, 삼, 영과 다음에 삼, 마이너스 오, 일, 마이너스 삼을 곱한 게 되고 이럴 때 만약 계산이 좀 헷갈리시면 이렇게 행열 그리고 행열, 행열, 행열 하나씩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있는 애들은 첫 번째 있는 애들끼리, 두 번째 있는 애들은 두 번째 있는 애들끼리 계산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행열 곱셈 해보시면 마이너스 이, 이거 처음이니까 한번 같이 쓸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플러스 다음에 일과 일 곱해서 일 곱하기 일이라고 쓸 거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행열 마찬가지로 가지고 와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얘랑 얘랑 곱했어요. 다음에 일과 마이너스 삼 곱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플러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고 다음에 마찬가지로 행열 가지고 오는데 첫 번째 것끼리 두 번째 것끼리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삼은 삼끼리 다음에 영과 일 곱해줄 거고 마찬가지로 마지막 행열 가지고 오시고 첫 번째 것끼리 두 번째 것끼리 곱해주시면 얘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 그리고 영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지죠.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위에 거는 마이너스 오, 다음에 뒤에는 칠, 다음에 여기는 십, 아니, 여기는 구, 다음에 뒤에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의 행렬은 요거다 라고 할 수 있고, 다음에 비에이는 삼 마이너스 오, 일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일, 삼, 영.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행열 가지고 와서 얘랑 얘랑 짝지어서 곱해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오, 다음에 뒤에는 마찬가지로 행열 가지고 오시면 삼 곱하기 아, 삼 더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영이니까 삼만 남겠죠. 마찬가지로 행열 가지고 오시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구 되고요. 그 다음에 행열 가지고 오시면 두 개 곱해주면 일, 그리고 뒤에는 영. 그래서 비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일, 삼, 마이너스 십일, 일이다 라고 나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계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에이비에서 비에이 빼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 칠, 구, 마이너스 십오에서 마이너스 이십일, 삼, 마이너스 십일, 일 빼주게 되면 얘는 십육, 그리고 사, 다음에 이십, 마이너스 십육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으로, 물론 성립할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에이비와 비에이는 성립하지 않는다. 요걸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교과서 백이십육 쪽 문제 구 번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와 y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줬고요. 근데 조건은 x가 더 크다 라고 줬어요. 그러면 이거는 직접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왼쪽 거 먼저 보시면 여기 먼저 계산할게요. 여기는 일단은 행, 열 가지고 오시면 일 곱하기 x 그리고 일 곱하기 y고요. 다음 두 번째는 행, 열 가지고 오시면 일 곱하기 이 그리고 일 곱하기 삼. 다음에 마지막 행, 열 가지고 오시면 x 곱하기 x 제곱, x니까 x제곱, 그리고 y 곱하기 y니까 y제곱. 다음에 마찬가지로 엑스와이랑 이, 삼 행렬 가지고 오시면 x 곱하기 이니까 이엑스, 그리고 y 곱하기 삼이니까 플러스 삼와이가 왼쪽 부분이 될 거고요. 다음에 오른쪽 부분은 더하기니까 더 간단하죠. 그래서 더해주시면 사, 오, 십, 그리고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두 행렬이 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엑스 플러스 y는 얘랑 같아야 되고 이미 이 더하기 삼은 오로 주어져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과 같다 라고 둘 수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y는 사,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
요 놈을 풀어주셔야 돼요. 그럼 이거 연립 이 차 방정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우리 한 문자로 정리합시다. 그러면 y는 사 마이너스 x고요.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우리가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십으로 나오고, 그러면 x제곱에 플러스 완전제곱 풀어주시면 십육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십이고요. 어, 여기다 쓸게요. 그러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플러스 육은 영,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얘가 마 삼, 마 일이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삼과 x 마이너스 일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래서 x는 삼이거나 또는 x는 일이라고 나오는데, 우리 x값만 구하고 싶은 거 아니고 y값도 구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방금 구했던 요 x는 삼을 다시 여기는 이 일 차식에 대입합니다. 그럼 이때 x가 삼이면 얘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y는 일이라고 나오고, 마찬가지로 x가 일이면 다시 여기 대입하셔서 y는 삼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문제에서 x가 더 크다라고 줬기 때문에, 줬기 때문에 따라서 문제의 정답은 x는 삼 그리고 y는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교과서 백이십육 쪽 문제 십 번입니다. 자, 행렬 A에 대해서 요 놈이 이제 성립, 아니, 행렬 A에 대해서 요 놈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해라 라고 줬어요. 그쵸? 그럼 일단은 요렇게 만약에 내가 행렬 A를 계속해서 이렇게 제곱해야 하는 식의 어떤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가 나올 때는 무조건 행렬을 제곱을 해보셔서 규칙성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찾아볼게요. 일단 A를 먼저 제곱을 해보시면 <clears throat> 얘가 지금 요 행렬 A를 두 번 곱한다라는 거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행열 가지고 오시면 첫 번째 성분은 일, 일 성분은 일, 다음에 두 번째 열까지 가지고 오시면 얘는 영, 다음에 세 번째에서는 얘랑 얘 가지고 오니까 이 빼기 이죠. 그래서 영, 다음에 요 놈과 요 놈 다시 가지고 오시면 영 더하기 일이니까 일. 어, 그럼 얘가 단위 행렬이 된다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 A 세제곱이라는 애는 이 곱하기 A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다 각각 A, A 한번 곱해주는 거니까. 그러면 단위 행렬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A는 다시 똑같이 A가 나오고, 그럼 A의 네 제곱은 다시 한번 여기다가 A 곱해주는 거니까 얘는 A의 제곱, 그래서 다시 한번 단위 행렬이 나온다. 그러면 계속해서 A의 오 제곱은 A가 나올 거고요. A의 육 제곱은 다시 한번 단위 행렬이 나올 거고 얘네가 반복될 거예요. 즉 우리가 홀수, <clears throat> 홀수 제곱을 가진 애들, 요놈, 요놈, 그리고 뭐 A의 구십구 요런 애들이 있겠죠. 요런 애들은 다 자기 그 자신 A가 나올 거고요. 다음에 짝수, 차수, 아, 짝수의 제곱을 가진 애들, 뭐 A제곱, A 네제곱, A 육 제곱, 그리고 A 백 제곱까지 얘네들은 다 단위 행렬이 나온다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요 식을 바꿨을 때 내가 A 플러스 A 제곱과 그리고 A 세제곱과 A 네제곱, A 오 제곱과 A 육 제곱, A 칠 제곱과 A 팔 제곱부터 해서 내가 쭉 갔더니 A 구십구 제곱부터 A 구십구 제곱 그리고 A 백 제곱까지 더한다라는 얘기인데 얘네가 어쨌든 다 A 플러스 단위 행렬인 이로 똑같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얘네가 다 똑같아요. 그러면 내가 A 플러스 이에 얘네의 성분의 합만 구해서 이거 전체 개수로 곱해주기만 하면 그러면 모든 성분의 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지금 에이 원부터 에이 백까지 이렇게 두 개씩 다 묶였으니까 얘네는 오십 개고요. 근데 A 플러스 이를 계산해보시면 A 플러스 이는 지금 여기 있는 A 행렬에다가 내가 플러스 일, 영, 영, 일 단위 행렬만 더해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영, 영, 마이너스 일, 이가 나와서 얘는 성분의 합이 영이에요. 그럼 어쨌든 내가 오십 개가 있지만 성분의 합이 영이기 때문에 A부터 에이 백까지의 모든 성분의 합 구해주시면 얘는 영이다. 그래서 답이 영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교과서 백이십육 쪽 문제 십일 번입니다. 자, 어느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두 택배회사 A, B를 이용해서 옷과 가방을 배송하려고 하는데 이때 표 일 번은 배송 유형, 지금 일반 배송과 당일 배송이 있어요. 이때 일반 배송, 당일 배송, 이때 배송 유형에 따른 두 회사의 택배 비용이 나와 있는 거고요. 다음에 표 이 번은 내가 주문받은 옷과 가방의 배송 유형별 수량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주문받은 내가 일반 배송으로 시킨 옷이 삼십오 개다, 일반 배송으로 시킨 가방이 열 개다, 당일 배송으로 시킨 옷이 삼십 개, 당일 배송으로 시킨 가방이 다섯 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회사 A를 이용해서 배송을 하는 경우, 그리고 회사 B를 이용해서 배송해야 되는 경우에 택배 비용을 우리가 구하고 싶대요. 그죠? 그럼 택배 비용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배송비에다가 그리고 주문한 물품들만 곱해서 계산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모양을 잘 보시면 내가 만약에 A 회사에서 주문한 일반 배송으로 주문한 옷과 당일 배송으로 주문한 옷, 그러면 옷의 전체, 옷을 배송하는 전체 비용은 내가 일반 배송으로 주문하는 옷 그리고 곱하고 다음에 당일 배송으로 주문하는 옷 곱하면 내가 A 회사에서 옷을 배송하는 배송비가 나오겠죠. 맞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내가 만약에 A 회사에서의 가방을 배송하는 비용이 궁금하면 내가 그때 일반 배송으로 아이고, 일반 배송으로 하는 가방의 개수 그리고 당일 배송으로 하는 가방의 개수를 각각 곱해서 더해주면 내가 A 회사에서 가방을 배송하는 비용이 나오겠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럼 만약에 내가 B 회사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내가 B 회사에서 옷을 배송하는 비용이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옷을 배용, 배송하는 비용은 내가 일반 배송으로 하는 옷을 곱하고 다음에 당일 배송하는 그 가격과 당일 배송하는 옷의 개수를 곱하고, 다음 마찬가지로 내가 가방의 그 배송비가 궁금하다면 내가 일반 배송으로 하는 가방의 개수 그리고 일반 당일 배송으로 하는 가방의 개수를 곱해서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내가 만약에 행렬 여기 있는 요놈 삼, 사, 이 그리고 오를 행렬 X라고 나타내고 다음에 두 번째 표에 있는 삼십오, 십, 삼십, 오를 내가 행렬 Y라고 나타낸다면 그러면 지금 모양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행과 열을 각각 선택해서 곱하는 것과 같게 돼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내가 행렬 X와 Y를 곱하면 지금 행과 열을 각각 곱해서 지금 더한 것과 같죠. 그러면 엑스와이가 뭐가 나오냐면 엑스와이는 여기는 A 회사의 옷을 배송하는, 배송하는 비용, 그쵸? 다음에 두 번 일 콤마 이 행렬은 내가 A 회사에서 가방을 배송하는 비용, 다음에 이 콤마 일 행, 일 성분은 B 회사에서 옷을 배송하는 비용, 다음에 이 콤마 이 성분은 B 회사에서 가방을 배송하는 비용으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A 회사에서 내가 지불해야 할 택배 비용은 요거 A 옷과 가방을 배송하는 요거 합이 될 거고, 다음에 B 회사에서 택배 비용은 이 B 회사에서 옷과 가방을 더한 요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행렬 엑스와이를 직접 구해서 각각의 성분에서 이제 합으로 구해 볼게요. 그러면 엑스와이라는 애는 얘는 지금 삼, 사, 이, 오에 삼십오, 십, 삼십오가 되고요. 그러면 곱해주시면 지금 행열이니까 삼 곱하기 삼십오 곱해주시면 백오고요. 다음에 두 번째 거 사랑 삼십 곱해주시면 얘는 백이십 나오고, 다음 뒤에는 행과 열 가지고 오시면 삼십 플러스 이십, 다음에 이 콤마 일 성분은 행열 가지고 오시면 칠십 플러스 백오십, 다음에 이 콤마 일 가지고 오시면 이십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네는 이백이십오 그리고 오십, 이백이십, 사십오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따라서 여기 있는 애들의 합이 A 회사의 택배 비용이네요. 그래서 A 회사는 지금 얘네 둘이 더해주시면 이백칠십오지만 지금 아까 단위가 천 원이었기 때문에 여기 뒤에 공 세 개가 더 붙으면 되고, 다음에 B 회사는 B 회사는 얘네 지금 옷과 가방 합한 거 얘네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주시면 이백육십오고, 근데 단위가 천 원이니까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래서 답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표로 나왔지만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A 회사에서 내가 옷의 전체 비용을 구하고 싶어. 근데 일반 당일이 여기 지금 행으로 나와 있고 왼쪽 표에서는 일반 당일이 열로 나와 있으니까 얘네 둘을 곱하게 되면 내가 A 회사에서의 옷의 비, 옷을 배송하는 비용을 구할 수 있겠다. 요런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